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최근에 방송되고 있는 트로트 관련 대표 프로그램은 MBN에서 월요일에 방송되고 있는 불타는 트롯맨 후속 프로그램인 불타는 장미단과 MBN에서 화요일에 방송되고 있는 현역가왕 후속 프로그램인 한일 톱텐쇼가 있고, TV조선에는 미스트롯3 후속 프로그램인 미스쓰리랑과 미스터트롯2 후속 프로그램인 미스터로또 4개의 대표적인 프로그램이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트로트를 좋아하시는 팬분들이 이 4개의 프로그램을 보면서 일주일을 보내고 계십니다. 그런데 지난주에는 이례적으로 4개의 프로그램 중에 불타는 장미단과 미스쓰리랑과 미스터로또 3개의 프로그램이 나란히 최저시청률을 기록하는 이례적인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트로트 팬들이 주로 보시는 불타는 장미단과 미스쓰리랑 미스터로또가 동시에 같은 주에 나란히 최저시청률을 기록하면서 트로트 업계에 지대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4개의 대표적인 프로그램 중에 유일하게 MBN 한일 톱텐쇼만 시청률이 상승을 했는데, 한일 톱텐쇼 또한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먼저 각 프로그램별로 시청률 변화 추이를 한번 살펴보면, MBN의 불타는 장미단 같은 경우 현재 67회가 방송이 됐는데 67회 방송이 시청률이 2.6%를 기록하면서 그동안 방송됐던 시청률 중에 최저 시청률을 기록을 한 겁니다. 불타는 장미단은 그동안 방송됐던 방송 중에 가장 낮은 시청률을 기록했던 게 작년 10월 31일 29회 방송이 3.5%를 기록했었는데, 최근에 방송된 시청률 변화를 보면 3.3%, 2.9%, 3.4%, 3.0% 이렇게 기록하다가 2.6%라는 최저 시청률을 기록을 한 겁니다. 불타는 장미단은 38회 방송에서 최고 시청률 6%를 기록했었는데, 최고 시청률과 비교하면 엄청나게 시청률이 하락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TV조선의 미스터 로또도 3.5% 시청률을 기록하면서 최저 시청률을 기록했는데, TV조선의 미스터로또 같은 경우도 59회 방송이 됐는데 59회 방송 시청률이 3.5%를 기록하면서 최저 시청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동안 방송됐던 미스터로또 방송 중에는 41회 방송이 3.6%를 기록한 이후에 최근에 시청률이 하락 추세를 보이면서 3.7%, 4.5%, 4.3%, 3.8%를 기록하다가 3.5% 최저 시청률을 기록을 한 겁니다. 미스터로또 같은 경우도 32회 방송이 5.7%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는데 3.5% 시청률로 많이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스트롯3 후속 프로그램인 미스쓰리랑 같은 경우도 13회까지 방송됐는데 13회 시청률이 3.8%를 기록하면서 그동안 방송된 시청률 중에 최저 시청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미스쓰리랑은 1회 방송 시청률이 6.1%로 시작한 이후에 2회 방송 6.3%로 다소 상승한 이후에 꾸준하게 시청률이 하락을 하면서 4.5, 4.8, 4.3%를 기록하다가 4% 미친 3.8% 최저 시청률을 기록을 한 겁니다. 이렇게 현재 방송되고 있는 대표적인 트로트 프로그램 4개 중에 3개의 프로그램이 나란히 최저 시청률을 기록한 것은 트로트 업계의 관점에서 보면 충격적인 상황이 펼쳐진 거라고 보여집니다. 한일 톱텐쇼만 지난주 시청률 4.7%에서 0.3%가 상승하면서 시청률 5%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한일톱텐쇼 시청률 같은 경우도 박스권에 갇힌 상태에서 시청률이 등락을 거듭하면서 상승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1회 방송 시청률이 5.2%로 시작한 이후에 2회 시청률이 다소 하락해서 4.8%, 3회 시청률은 다소 올라서 5.7%, 그 이후에 5.2%, 4.1%까지 하락한 이후에 다시 5.1%로 상승한 이후 5%, 4.7%로 하락한 이후에 다시 5%를 기록한 겁니다. 이렇게 현재 방송되고 있는 트로트 대표 프로그램인 불타는장미단, 미스쓰리랑 미스터로또, 한일 톱텐쇼의 시청률 변화 추세를 살펴보면 전반적으로 시청자들이 트로트에 관한 관심이 저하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렇지만 현재 상황에서 트로트 프로그램의 시청률이 상승할 확률보다는 시청률이 더욱더 하락할 확률이 많은 상황입니다. 지난 금요일인 7월 26일부터 8월 12일 월요일까지 파리 올림픽이 진행이 됩니다. 방송 3사에서 드라마를 포함한 다수의 프로그램을 결방을 하면서 올림픽 중계 방송에 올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반적으로 올림픽 기간 중에는 모든 프로그램이 시청률이 하락하는 경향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트로트 프로그램의 방송 시청률도 하락할 확률이 높은 상황인데, 더군다나 시청률이 하락하는 추세에서 올림픽 방송까지 진행이 되면서 트로트 프로그램들의 시청률이 어떻게 될지가 우려가 되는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이렇게 우려스러운 상황에서 다음 주 화요일인 7월 30일 밤 10시에는 한일 톱텐쇼가 방송이 됩니다. 올림픽이 진행 중인 다음 주 화요일에 방송되는 한일 톱텐쇼의 시청률이 어떻게 변화가 될 것인지도 관심사항입니다. 다음 주 한일 톱텐쇼의 예고편을 보면 모두가 기다린 그 조합 이런 타이틀로 모두가 깜짝 놀랄 짝꿍이 톱텐쇼에 온다. 봐도 봐도 보고 싶은 우리가 깜짝꿍짝 특집 이런 타이틀로 예고편이 공개가 됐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예고편 중에 이례적으로 두 개의 듀엣 무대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아이코 가수와 함께 일본 날짜 변경선 원곡인 MC 더 맥스의 행복하지 말아요를 듀엣으로 부르고 리에 가수와는 일본 곡인 쓰나미를 일본어 노래로 부르는 영상이 예고편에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7월 30일 방송에서 최소 듀엣 무대 두 개의 무대와 메인 솔로 무대를 펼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출연하는 한일 톱텐쇼는 올림픽 기간 중에도 시청률 방어를 할 수 있도록 많은 팬들이 더욱더 본방사수를 해야 될 시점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는 많은 팬분들이 기다리는 전유진 화장품인 뉴 골드 콜라겐 클렌징 팩팜 현대홈쇼핑 런칭 생방송이 7월 30일 11시 50분에 진행이 됩니다. 현재 H몰에 들어가 보시면 현대홈쇼핑 편성표가 나오고 7월 30일 11시 50분부터 1시까지 진행이 되는 클리오 런칭 방송 특집 구성이란 타이틀로 뉴 콜라겐 클렌징 백팜 최초 런칭 방송에 대한 편성표가 나와 있습니다. 7월 30일 화요일에 10시부터 방송되는 한일 톱텐쇼를 본방사수로 하시고 그 이후에 11시 50분부터 진행되는 현대홈쇼핑 런칭 생방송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